작은 텐트 때문에 짜증나고 불편하고 화나시나요? 비즈니스 호텔만한 캠핑 장소를 만들어보고 싶으세요? 그렇다면 이 영상을 한번 주목해주세요. 100% 만족하는 아주 넓고 고급진 텐트를 소개합니다. 바로 아이두젠 옥타곤 텐트입니다. 왜 아이두젠 텐트를 선호할까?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튼튼한 구조 설계입니다. 폭설, 강한 바람이나 폭우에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뛰어난 방수 및 방풍 기능을 갖추고 있어서 안전하고 편안한 캠핑 환경을 제공합니다. 두 번째, 빠르고 간편한 설치입니다. 빠르고 간편한 설치가 가능하여 캠핑장이나 산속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내부 공간은 효율적으로 활용되어 있어서 캠핑용품이나 개인 물품을 보관하고 활동하는 데 불편함이 없습니다. 세 번째, 다양한 크기와 디자인입니다. 다양한 크기와 디자인으로 제공되어서 고객의 다양한 취향과 용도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아이두젠 옥타곤 텐트는 안전하고 편리한 캠핑 경험을 원하는 고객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초대형 도킹 차박 원하시는 분, 자립형 육각 타프셀이 필요하신 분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. 옥타곤 텐트가 전부 다 해결합니다. 아이두젠에서는 최신 뉴 아이보리 컬러, 뉴카키 컬러를 출시하였고 엄청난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. 호텔 같은 넓은 공간과 간편한 설치, 내구성까지 갖춘 옥타곤 텐트를 선택해보세요. 분명 후회하지 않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이상으로 캠핑에 꼭 필요한 대형 옥타곤 텐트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캠핑 시즌이 다가오는 만큼 모든 제품이 일시적으로 품절될 수 있습니다. 나중에 사야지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아래 링크 확인하시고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